충남 논산의 연산 농약사에 지금 제가 나와 있는데요. 지금 제 뒤로 농자재가 많이 보여요.
네네.
요거는 제가 알고 있는 고추망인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취급하세요?
아, 네네. 고추망, 네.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그 농비를 좀 절감시키려고 제가 올해부터 많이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대부분 우리나라에 유통되는 고추망이 대부분 다 중국에서 수입이 돼서 이름만 갖다 붙여서 파는 구조라서 현재 팔고 있는 대리점들이 많다 보니까 가격을 저희가 맘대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럴 거 우리가 직접 받아서 해보자.
네네. 그럼 가격이 좀 더 저렴하겠네요.
네, 훨씬 저렴은 하겠죠. 네.
아, 이거 듣기 좋은 소식인데 요즘같이 어렵고 힘든 시기에 이렇게 지금 농가들한테 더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해서 농비를 줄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laughs> 네네. 네네.
직접 수입하려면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수입이라는 게 쉽진 않더라고요. 한 번에 많이 사야 되니까 금액적으로 팔릴지 안 팔릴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렇고 그 기존에 저희가 기존에 있는 국내 회사한테 공급받는 것보다 마진이 절반 이하로 절반이 아니라 정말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파는 게 손해인 상황인 건데, 네, 전반적으로 가격 안정화를 진짜 시키고 싶은 마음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함으로써 예, 다른 곳들도 어쨌든 동시다발적으로 내려가게 될 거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고요. 지금 옆에 보시면 이제 부직포, 네, 이거 일라이트 부직포라는 거고요.
네. 아, 부직포? 일라이트 부직포.
네, 이거는 저희가 회사한테 제안을 해서 저희가 이제 개인적으로 유튜브 채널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홍보를 할 테니까 네, 조건은 딱 하나였습니다.
네네네.
판매가, 전국 판매가를 낮춰달라. 네, 그래서 사실 처음에 얘기하니까 회사가 저한테 물어는 보더라고요.
네.
마진을 높게 달라는 말씀일까요? 했는데 제가 아, 그게 아니라 판매가를 낮춰서 내가 농가분에게 부담 없이 권해드릴 수 있는 가격으로 낮춰줬으면 좋겠다라고 협상을 해서 이것도 한 롤 기준에서 한 4, 5만 원 정도 작년 대비 떨어졌습니다. 네.
야, 4, 5만 원을 떨어뜨린, 이 비용을 떨어뜨린 장본인이 옆에 있습니다.
네네. 아, 네네. 농자재나 뭐 영양제나 많은 것들이 사실은 그 유통 단계가 계속 이렇게 여러 단계를 거치면서 가격이 많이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줄이거나 아니면 마진을 줄이거나, 네, 그런 제품들 계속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넓은 땅은 뭡니까?
아, 저희 그 고추 시범 포장, 네, 고추 시범 포장입니다.
시범포요?
네네.
아니, 시범포인데 왜 이렇게 넓어요?
이게 절반밖에 안 되는데, 네, 작년에 그 시범포를 했던 거 절반인 거고요. 여기가 한 2,300, 400평 정도 되고요. 다른 곳도 작년 기준으로는 한 2,000평대 초반 정도 해서 작년에 고추 시범포만 4,500평 정도 했었습니다. 정상적으로 수확이 많이 안 되는 품종도 많은데 그걸 갖고 한 작년에 102가지 정도 품종을 제가 직접 다 심어봤었습니다.
키가 얼마나 될까요?
지금 한 190에서 2m 사이 정도 됩니다. 이제 7월 말이니까요. 이례적으로 큰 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기도 엄청 큰데?
네네. 사이즈도 좋고 6월 말쯤에 순머지가 아주 대규모로 왔었습니다.
그때 어떻게 처리하신 거예요?
순머지가 이제 왔기는 왔는데 이제 신젠타에서 굉장히 좋은 비료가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이게 뭐예요?
마스터 슈프림. 네, 굉장히 네, 피자스러운 이름입니다.
마스터 슈프림?
네.
피자집에서 많이 봤는데?
네네.
슈프림 피자?
6월 말에 출시해서 7월 초부터 꾸준히 관주를 했었습니다. 그랬더니 순머지가 바로 일주일 정도만 순머지가 살짝 왔다가 바로 풀렸었습니다. 저희 항상 농사 지면서 농약사를 했었기 때문에 내가 직접 농사를 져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15포 농사를 몇 년 전부터 시작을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전국 최대 규모까지 개인이 하게 됐습니다. 농약사, 그리고 고추 육묘장, 그리고 이 농사도 작년 기준은 2만 주를 넘게 2만 4천 주 정도 했거든요.
네.
네, 직접 하는 아마도 전국의 유일한 곳일 겁니다.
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
저도 이제 2세거든요. 아버지 때부터 농약사를 했고, 저도 내려와서 그 고추 그 씨앗 같은 걸 많이 판매를 하거나 아니면 모종을 판매했을 때 회사에서는 예를 들어서 매운맛이라고 해갖고 저도 그렇게 알고 육묘를 해서 판매를 했는데 막상 농가분들이 그걸 나중에 수확을 하고 보면은 맵다고 했는데 순한 맛이 나오거나 빠르다고 했는데 느린 품종이던가 이런 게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근데 도시 같았으면 이런 일이 벌어지면 손님이 떨어지는 건데 사실 손님이 떨어지진 않고 그 도시에, 그러니까 시골에 정이란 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매년 똑같은 일이 쳇바퀴처럼 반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럴 거면 좀 내가 해보고 바르게 바르게 판매를 해보자, 그리고 아니면 바르게 추천을 해보자 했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18개 정도로 시작을 했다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문이 나서 회사들이 자꾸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한 20개 회사 정도한테 의뢰를 받아서 네, 제가 직접 다 육묘장을 또 갖고 있기 때문에 직접 다 육묘를 해서 네, 하게 됐습니다. 작년에 제가 아마 그 촬영 오셨을 때 그때 마스터 슈프림이라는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네. 네. 네.
작년에 실제로 판매도 많이 됐었고 농가들 분들 반응도 굉장히 좋았고요.
네.
특히 올해는 저희 개인적으로는 그 농비를 아껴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마스터 슈프림이라는 거를 엽면 시비하는 방법을 많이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 농사를 짓기 때문에 제가 다 사용을 해봅니다. 그리고 추천을 드릴 때는 항상 제가 해보고 괜찮았다 느껴지는 제품만 추천을 드리는데요. 마스터 슈프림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굉장히 고가의 사실 비싼 비료입니다. 10kg에 이제 판매가로만 얘기를 하면 한 75,000원 정도면 사실 비싼 제품인데 제가 아는 한은 현재 가장 효과적인 관주비료고요. 가장 비싼 영양제가 해조 추출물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성능 좋은 고성능 관주비료에 해조 추출물을 아주 강하게 타놨습니다. 그래서 관주를 하게 되면 그 비료와 해조 추출물을 동시에 주는, 더군다나 비료와 그 해조 추출물이 같이 들었다는 얘기는 사실 엽면 시비로도 굉장히 잘 되는, 그러니까 마스터슈프림이 10kg짜리인데 이게 75,000원이면 비싸 보이지만 엽면 시비로 쓰게 되면 얘가 250말. 네. 그러니까 우리 흔히 쓰시는 그 영양제 한 병이 보통은 25말용이거든요. 그러니까 25말짜리 영양제 10개 정도의 양인 겁니다. 그러니까 75,000원이면 일반적인 25말 기준으로 치면 7,500원 꼴인데, 우리 농사가 잘 되고 안 되고는 사실 비료가 많이 결정을 해주는 경우가 많은데, 엽면 시비로 비료 공급도 근데 흡수율이 잘 되는 비료를 엽면 시비 해주면서 동시에 아까 말씀드린 해조 추출물을 주는 효과, 이기 때문에 사실 요즘 25말짜리가 7,500원짜리 영양제는 없다고 보셔도 되거든요. 특히 효과 좋은 것들은. 근데 얘는 그 가격으로 어쨌든 해조 추출물과 비료를 동시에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농비 줄이는데 엄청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적극 권장드립니다. 솔직히 이거는 저한테 엄청 불리한 건데, 왜냐면 그 농약사 분들이 그 농약하고 영양제를 같이 보통 이렇게 판매를 하잖아요. 같이 이렇게 주라고 하는데, 그 마스터슈프림 같은 거를 영양제로 주게 되면 마진이 워낙에 떨어지게 돼서 농약사 입장에서 굉장히 불리한데, 저희는 올해 적극적으로 어쨌든 농가분들 농비도 줄일 수 있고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처방할 계획입니다. 한 말 기준이 20m 기준에 그 보통 40g 넣으라고 하는데, 이게 보통 아마 한 10g 정도 될 겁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양이죠.
그 정도네.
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엄청나게 진하게 넣어서.
진하게 넣었는데도 지금 다 녹았네.
네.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아는 뭐 질소인산가리가 당연히 들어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다음에 각종 미량요소, 그리고 우리 해조 추출물, 리그네 설포네이트라는 그 유럽에서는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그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 풀빅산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거에 좀 더 상위 개념, 그래서 가장 각광받는 성분이 들어있고요. 그래서 단순히 비료 성분뿐만이 아니라 리그노설포네이트라는 게 그 뿌리 발육 이런 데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생육을 좋게 만들어준과 동시에 뿌리 발육에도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Here we go.